개봉을 앞두고 뭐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이 영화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어쨌든 한국에 살아, 살아가면서 힘들게 살아가는 어, 청소년들을 좀 위로하고 싶은 마음으로 영화 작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간비행 화이팅! 재밌게 보겠습니다.
아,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지쳐있는 아, 학생들 그리고 청소년들에게 정말 아, 좋은 위안이 되는 아, 희망이 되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파이팅입니다.
되게 서슬퍼렇고 아픈 얘기와 되게 낭만적이고 달콤한 이야기가 계속 공존을 해서 어 되게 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고, 가을엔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땐 역시 청춘 영화죠. 네, 야간비행 많은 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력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네, 배우들이 너무 멋있어요. 꼭 보러 오세요. 네, 야간비행
화이팅!